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성경공부 일 권 칠 과 인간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공부 일 권 교재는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면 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인간의 최종 목적지는 지난 육 과에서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릴 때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믿는 자는 천국이고 믿지 않는 자는 지옥이다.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뭐를 믿느냐, 누구를 믿느냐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가 천국행이냐 지옥행이냐 이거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믿는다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이죠. 믿는다 안 믿는다를 누가 판단하느냐? 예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는 천국행이다, 너는 지옥행이다 이렇게 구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진짜 믿는 사람이다 하면은 천국이고, 너는 나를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아니야, 너는 나를 믿는 사람이 아니야 하면은 이 지옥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목사, 선교사, 뭐 장로, 집사, 권사 이런 타이틀 가지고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 나를 천국으로 보내주시오 이렇게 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 직분도 없지만은 예수님이 보시기에 참으로 예수님 자신을 사랑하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분은 너는 천국으로 가시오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기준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 기준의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언제 그러한 심판을 내리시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어, 언제라는 것을 알게 되면은 그때 가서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사람이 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는데 심판의 날은 아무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는데 이 세상에 심판이 언제 있을 것이다, 예수님 재림이 언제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거는 예수님을 말씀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고, 어, 옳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이단입니다. 이단. 내가 예수님 대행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그래서 심판이 언제 올 것이다, 어, 재림이 어, 언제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거는 백 퍼센트 이단입니다. 절대로 그 꼬임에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는데 성경 여러 군데를 보면은 믿는 자는 천국에 가는 건 틀림없는데 믿는 자에 따라서 어떠한 믿음의 사람이냐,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서 보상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당히 그 어려운 이야기죠. 아, 이 보상이 어떤 보상이냐 하는 것은 정말로 어, 물질적인 보상이라면은 이건 말이 되지 않는, 않는 거죠. 분명히 이 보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영적인 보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성경에서도 구체적으로 어떠한 보상이냐 하는 말씀, 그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사람에 따라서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다르게 이야기할 수가 있지만은, 어, 분명한 것은, 분명한 것은 물질적인 것은 아니다. 영적인 것이다. 자, 그러면은 누가 가장 큰 보상을 받느냐 하는 것도 또렷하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바가 없습니다. 그러는데 추측은 할 수가 있죠. 어, 예수님께서 어, 어, 무엇을 하시고 돌아가셨느냐 하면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돌아가시고서 어, 또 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이 대명령이고 유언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가장 중요하리라고 봅니다. 무슨 말씀을 하셨느냐? 제자들에게 너는 이 세상 끝까지 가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라 그랬습니다. 즉 복음 전파를 해라. 역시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 이거는 영적인 겁니다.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즉 복음을 얼마만큼 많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복음을 얼마만큼 많이 열심으로 많은 사람을 하늘나라로 인도했느냐, 이것이 아마도 가장 어, 보상을 많이 받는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선교사 또는 어, 전도자, 전도사라는 것은 하나의 직분에 해당이 되니까 전도사라는 말을 쓰질 않고 저는 전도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한 사람이죠. 선교사도 그렇고 전도자도 복음을 전한 사람이죠. 자, 여기에서 이 선교라는 말과 전도라는 말 두 가지가 나오는데 약간의 구분을 해야 됩니다. 똑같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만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지만은 선교사는 아주 보수적으로 이야기한다면은 어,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 이 선교사라고 하는데, 지금과 같은 인터넷 시대에 에, 미전도 종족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조금 어, 완화시켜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어, 자기 지역을 자기는 이미 어, 어, 교회도 많고 복음이 많이 이, 이게 보급된 그런 지역에 이 살고 있기 때문에 자기 지역을 떠나서, 나라를 떠나서 가든지 자기 이 지역을 떠나서 다른 도시로 가든지 어, 복음이 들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곳으로 가서, 그러니까 이 자기 직장도 내려놓고 가는 그러한 일이 되겠죠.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러한 것이 이게 선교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아, 이, 이, 그런 사람을 선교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 그에 반, 반면에, 아, 자기 지역, 이 교회도 많고 이미 복음이 상당히 이 많이 보급된 지역이라 하더라도 백 퍼센트 어, 복음을 다 받아들이지는 않았, 않았을 거겠죠. 형제, 자매, 어, 여러, 어, 친지 이 분들이 아직도, 어, 어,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어, 거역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여러 분이 있죠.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한다 하는 것은 이제 전도라는 것이죠. 자기 지역을 떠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에, 그러니까, 음, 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선교사, 전도자 이 구분은, 어, 아주 보수적으로 이야기하면 미전도 종족이냐 아니냐, 어, 미전도 종족한테, 에, 복음을 전하면 선교사고 그렇지 않으면은 전도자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아, 조금, 어, 지금 인터넷 시대에서는, 어, 미전도 종족을 찾기가 쉽지 않고, 그래도 복음이, 에, 대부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아, 단지 이 자기가 있는 지역보다는 이미 이 복음화되어 있는 지역을 떠나서, 어, 덜 복음화되어 있는 지역으로 가서, 어, 복음을 전하면은 선교고, 그렇지 않고 자기 지역, 어, 내에서, 어, 복음을, 어, 전파한다면은 그것은 전도자다. 아, 저는 이렇게 구분을 짓고 싶습니다. 명확하게 이래야만 선교고 저래야만 전도다. 아, 이러한 구분도 사실상 불명확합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복음을, 어, 이 하나님 뜻에 따라서 많이 전한 사람이, 아, 보상이 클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이, 이 복음을 많이 전하, 전했다고 해서 그것이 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 그러한, 어, 어, 이 생활을 했다. 그래서 보상이 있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어, 오히려 하나님 뜻보다는 자신의 뜻을 펴기 위해서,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면은 이미 자기로서는 하나님한테 받을 보상이 없습니다. 이미 세상 보상을 다 받았기 때문에, 어, 진짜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렇게 복음을 전했느냐 전하지 않았느냐가 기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